안녕하세요, 스마트캠핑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이번에는 저희 신모델, 어, 에스 파이브가 탄생이 됐는데 신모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다? 실내는 기존의 에스 세븐과 동일한 컨셉인데 좀 달라진 게 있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침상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침상이, 어, 좌우 한쪽씩 열리는 방식이라면 요번에는 침상을 분할을 했는데요. 분할을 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고무나무 유브이 코팅된 이 단 수납장으로 마감이 됐고요. 배전반을 보시면 배전반도 잔량 게이지함이 굉장히 커졌죠. 그래서 뭐 이제 인버터, 유에스비, 냉장고, 수전, 그리고 간접등, 실내등, 트렁크, 어닝등, 맥스팬, 이게 이제 이 차의 주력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이십 볼트 사용하실 수 있는 콘센트, 그리고 십이 볼트, 유에스비 이 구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전기를 사용하실 때 보시면 이제 뭐 이 잔량 게이지가 기-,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현재 전기가 얼마나 먹는지 이쪽에서 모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 등 한번 켰을 때, 어, 와트수 올라가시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어닝 등 켰을 때 또 와트수 올라가고, 그래서 효율적으로 전기를 관리할 수 있는 이 액정이 커졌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전기를 컨트롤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도 보시면, 어, 요번에 이제 두 발짜리 에스 세븐에 들어갔던 두 발짜리 독서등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접등을 켜셨, 켰을 때 이렇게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매립되어 있는 그 저희 스마트 엘이디 등 같은 경우도 개별로 온오프 가능하시고 광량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위만 밝게 하실 수도 있고 또 켜고 끄고 온오프 다 가능하세요. 그리고 오른쪽 삼 열 좌측에는 편리하게 또 전기를 사용하시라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 십이 볼트 시거잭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주무실 때 한쪽 분, 한쪽은 이쪽에서 충전이라든지 그리고 전기장판을 켰을 때 이쪽에서 바로 십이 볼트 전기장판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오른쪽은 오른쪽 나름, 왼쪽은 왼쪽 나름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브이로 코팅된 이 단 수납장은 오염에도 굉장히 강하고 이렇게 내렸을 때, 어, 깊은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위쪽에서는 물건 수납이 용이하게 아래에서 위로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장의 구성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핵심은, 어, 뭐 이게 아니고 다른 것에 있습니다. 그 다른 것은 바로 이번에 접이식, 어, 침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다각도 침상이라고도 하는데, 다각도 침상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이 용이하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 타사에서도 이런 이제 등받이가 올라오는 침상을 많이 보셨을 텐데, 저희의 침상은 인체 구조에 맞게끔 아예, 어, 취침을 하거나, 어, 앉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단계는 사 단계까지 조절이 되고요. 닫으실 때는 이런 식으로 닫으실 수 있습니다. 각도는 침상의 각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 단계고요. 일 단계 같은 경우는 누워서 주무시는 용도로 아주 적합합니다. 위에서 보셨을 때는 지금 높이가 상당히 있어 보이지만 막상 누우시면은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누워서 티비를 보시기 좋은 각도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앉아서 비스듬히 티비를 보시는 그런 좌식 생활이 가능하고요. 사 단계는 완전 의자의 등받이처럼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이겠네요. 지금 사 단계 모습인데 거의 이제 의자죠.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앉아서 티비를 시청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직접 누워보고 앉아보고 다 했던 것이기 때문에, 어, 앉아보시면 확실하게 아, 정말 틀리구나, 편안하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상의 각도가 취침용부터 시작해서 앉아서 생활할 수 있는 것까지 다양하게 변환이 되기 때문에 다니실 때 가지고 다니셨던 침낭이라든지 베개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필요가 없어짐으로 인해서 짐이 좀 더 간소화되겠죠. 그리고 스타렉스의 특징상 이 스타렉스는 차에서 잠을 편하게 자는 그런 용도입니다. 서서 생활하는 것이 아닌, 음, 저희 차량 같은 경우는 밖에서 고기 구워 드시고, 어, 캠핑 생활을 하시고 저녁 때 잠을 편하게 주무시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 구조에 가장 적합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누워보시면, 앉아보시면 굉장히 아, 편안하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서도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물건들을 또 편하게 수납을 하실 수 있고, 또 하단에 레일이 달려 있기 때문에 레일로 이렇게 여시면 또 편리하게 물건 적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번에 가로로 레일을 만든 이유는, 어, 데일리 카로도 쓰고, 그리고 수납을 트렁크처럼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가로형 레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드는 게 있죠. 아, 가로 말고 세로로 된 깊은 물건을 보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것들을 생각을 할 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만들어 드린 것은 이 부분을 여시면 세로로 깊숙한 물건들을 침상 안쪽까지 보이는 깊숙한 물건들을 수납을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침상을 닫았을 경우 저 앞쪽까지 긴 물건들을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허니콤 블라인드로 뭐 마감 처리를 또 해드렸고, 뒤에 트렁크 쪽을 한번 또 보시면 이번에는 트렁크 등도 좀 개선을 했습니다. 기존에 원목으로 들어가는 것을 저희가 스테인레스로 이렇게 마감을 해서 조금 더 이쁘죠. 그리고 이거 역시, 어, 기존에 조그마한 엘이디 등에서 대형 두 발짜리 엘이디 등이 들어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개별 전기 온오프가 가능하시고 광량 조절도 되는 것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허니콤 블라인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그럼 이번에는 앞쪽에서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피아마 어닝 설치되어 있고요. 또 화이트의 어닝 엘이디 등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야간에 어디 도착을 하셔갖고, 어, 급하게 식사를 하실 경우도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밝은 공간에서, 어, 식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는 싱크대 하단 쪽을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테이블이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사이드 테이블을 펴서 언제든지 간편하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청소 호스 십 리터씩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샤워부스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다용도함 장착해드렸고, 그리고 사각 싱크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인치 무선 미러링이 장착이 되어 있는 이십사 인치 엘이디 티비가 들어가 있고, 전면에 이 단 냉장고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에스케이매직 전자레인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또 다용도 수납장 들어가 있습니다. 깊이는 상당히 깊어서, 어, 넓은 물건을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가, 어, 다각도 침상을 만들면서, 음, 보조발판 쪽을 만들지 않고 보조발판을 활용한 이제 낚시함을 넣어 드렸어요. 그래서 낚시함은 이렇게 열어보시면 낚싯대를 보관하실 수가 있죠. 편리하게. 천장에는 또 맥스팬 시공을 해서, 어, 한여름에도 그리고 한겨울에도 편리하게, 어, 외기 내기를 유입시킬 수 있는 맥스팬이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원목으로 또 마감 처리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저희가 또 작업해 드린 것 중에 하나는 송풍구가 원래는 이제 수-, 순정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송풍구에 에어컨밖에 안 나오죠. 근데 저희는, 어, 히터도 같이 나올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려서, 어, 급하게 이제 온기를, 따뜻한 바람을 만들고 싶을 때는 시동을 거셔갖고 저쪽 송풍구에서도, 어, 히터가 나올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고객님의 다양한 의견들로 저희가 또 이제 새롭게 개선을 하고 많은 부분들을 이제 작게나마 변화를 시켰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스마트 캠핑은 저희가 편리하게 제작을 하는 것보다 고객이 편리하게끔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고객이 편리하게끔 제작을 한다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죠. 내가 편리하게 만드는 것과 고객이 편리하게 만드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새로 나온 에스 파이브 많이 사랑을 해주시고요. 이 부분도 또 많은 또 변화를 거쳐서 조금 더, 어, 실용성 있고, 어, 만족스러운 모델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행 가기도 많이 힘드신데 요즘 나만의 차량에서 한적하게 쉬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래서 나만의 차량에서 내가 준비해간 음식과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여행을 하신다면, 어, 즐겁게 나만의 맞춤 세미 캠핑카로 즐거운 여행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인천 스마트 캠핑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